네, 안녕하세요. 양봉타자 이 프로입니다. 자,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죠. 이번 한 주는 설 연휴로 조금은 쉬어갈 수 있는 한 주인데요. 하지만 수익은 쉴 수 없겠죠. 그렇다면 오늘도 연휴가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는 급등 종목을 살짝 공개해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그 전에 제 실시간 포트폴리오부터 먼저 체크해야겠죠. 자, 위쪽부터 보시면 에이브, 수이, 유엑스링크, 스테이터스, 솔라나, 리플 등등 현재 실제 수익률 보세요. 전부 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현재 내역입니다. 이 외에도 이미 해결하고 나온 코인들은 훨씬 많은데 현재 내역만 보여드린 건데요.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언제든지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. 이러한 상승 직전 코인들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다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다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연휴간에도 급등쏠 코인 단 한 개라도 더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오늘의 급등 종목은 바로 엠블입니다. 영상에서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. 우선 큰 스케일로 보기 위해 주봉으로 먼저 보도록 하겠고요. 자, 보시면 작년 이천이십사 년 초에 고점을 형성한 이후 수개월간 긴 하락이 쭉 이어진 이후에 사 점 사 원 매물대 지지에 안착해주며 박스권 횡보가 이어졌습니다. 그러다가 작년 십일월경 제일 아래쪽 매물대 부근에서 막대한 매수거래량이 터지면서 강력한 저항대로 작용했던 녹색 육십일 이평선과 지금 여기 육 원 매물대를 뚫고 제일 위쪽 매물대까지 엄청난 폭등이 나와 주었는데요. 이후 해당 매물대 십 원의 저항을 막고 여기 보시면 연이은 음봉 캔들이 보이실 겁니다. 이렇게 육 원 매물대까지 단번에 하락이 이어졌는데요. 아마 이때 수많은 개미들이 시장을 빠져나갔을 겁니다. 하지만 아래쪽에 나와 있는 여기 발생된 하락분에 비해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없는 거 보이시죠? 전형적인 세력들의 개미털기였던 거죠. 그래서 개미털기가 끝난 이후 귀신같이 여기 육 원 매물대와 녹색 육십일 이평선에 완벽한 지지를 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여기 십 원 매물대, 즉 보라색 이백일 이평선 부근까지 돌파 테스트가 나와 주었는데요. 비록 긴 윗꼬리를 달고 다시금 내려왔지만 저점은 현재 보시다시피 육십일 이평선을 따라서 꾸준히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돌파 테스트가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은 거죠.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여러 차례 돌파 테스트가 나왔던 십 원까지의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고요. 막대한 양의 물량을 매집해둔 세력들이 엄청나게 쌓여있는 매수 거래량들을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여기 십 원 매물대 정도는 가볍게 넘어서 그 이상까지도 역대급 폭등 직전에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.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단기간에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절대로 놓쳐선 안 되는 거죠. 매번 이렇게 철저한 분석과 근거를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데요. 매일 영상에서 증명해드리고 있는데도 이러한 수익 아직 못 챙기고 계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빠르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정보방 입장부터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구독 한 번씩만 먼저 눌러주시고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엠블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